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JK! Hey. Hey. Shoes on, gotta be no more, cup of us rock and roll. Boom. Boom. King Kong, kick the drum really do like a rolling stone. Uh -huh. Sing song when I'm walking on, jump up to the tablet, bro. Hey! hey. Ding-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D, and i get my ping-pong. Hey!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안무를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비트가 나올 거예요. 약간 드럼 비트 비슷한 비트가 나올 건데 거기 맞춰서 들어가는 동작입니다. 일단 스타트. 자, 상체 기준으로 먼저 훅 떨어져요. 훅 떨어진 다음에 약간 어깨가 먼저 올라오고 마지막에 고개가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두둥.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몸 포지션 맞춰서, 오른발, 왼발 순으로 들어갈 겁니다. 시, 시, 천천히. 시, 시, 시작. 둠, 두둠, 두둠. One more time. Five, six, seven, eight. 둠, 두둠, 두둠. Last, five, six, seven, eight. 둠, 두둠, 두둠. 온 다음에, 이 상태에서 주먹을 양손으로 뻗어주시면서, 아까 들어갔던 바운스 있죠? 그루브 들어가시면서, 왼쪽으로, 원, 투. 그 다음에, 한쪽 손은 고개 잡고, 한쪽 손은 위로 올리면서, 다시 반대로, 쓰리, 포. One more time. Five, six, seven, eight. 둠, 두둠, 두둠. 시작. And, 원, 투, 쓰리, 포. 오케이. 여기까지 오신 다음에, 지금 무릎이 인사이드로 모여있는 상태에서, 포인트. 포인트 하시면서 반대 발 오른 발킥 차면서 팔 벌리고 그 다음에 다시 반대 다리 바꿀 때 크랩 치신 다음에 왼 다리를 끌고 오시면서 넘겨주세요 팔을 다시 인사이드 상태에서 포인트 and one and two and t h r 오케이. 처음부터 여기까지 이어서 한번 쭉가 볼게요. 빠. 식 세븐. 에이 둠 두둠 두둠 시작 엔1 2엔3 4엔 포인트에나 가져오기. 오케이. 자, 오신 다음에 여기서 팔을 내려 놓으시면서 왼다리 스위치 하면서 왼다리 스위치 하면서 여기서 점프. 예, 네, 점프인데 점프 뛰실때 이렇게, 뒤로 점프를 하시는 게 아니고, 위로 점프를 하셔야 돼요, 위로. 캐치, 앤, 점프, 앤, 아. 점프해서 다리를 놓자마자, 앤, 놓고, 오른 다리를 밟고 끌고 와요. 오케이? 포인트, 앤, 크랩, 가져오고, 점프, 앤, 아. 오케이. 자, 여기까지 오신 다음에 이제 여기서, 아까 배웠던 스텝에 들어갈 건데, 이쪽 방향으로 네번 타임으로 바뀔 겁니다. 원 n 투 a 쓰리 t 포 하시면서 팔은 슈퍼맨, 오케이 okay? 슈퍼맨, a 점프 jump and see, see. 천천히 원 n 투 a 쓰리 t 포 오케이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가지고 오고 나서. 점 u m p a 앤 d 앤 n e a n 까지 오시고 나서 왼 다리 내려 놓으신 다음에 오른 다리부터 뜀박질하면서 양쪽 손은 w h 한 상태에서 다리 하나 둘셋넷자 근데 이제 이거를 원 비트 바운스로 시시 시작 앤 n 앤 o 우 라스트 바식 세븐 에잇 내려놓고 원엔투우 오신 다음에 여기서 어깨 라인을 치시면서 손이 나갈 거예요. And 시작 따단 o 타 e time 바식 세븐 에잇 단 하고 나서 캐치 캐치 반대쪽 손 옆구리 그 다음에 이 손을 뿌리면서 오른 다리 들어오면서 롤. 이렇게 okay. 다시. 오고 나서, 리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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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운스. 시, 시, 시작. 두구, 눈, 풀면서, 롤. 앤, 다운, 킥, 킥, 다운. 다시. 연결로 가볼게요. 천천히. 시, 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탁, 다, 딱. 뿜 다운, 앤, 킥, 아. Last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두 쿠덕 아, kick and uh, uh. 자 왔어요 여기까지 다운으로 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다리를 아주 잠깐이에요 어차피 중심은 저도 잡기 힘들어요 잠깐이니까 이거를 틀실 때 몸도 같이 이렇게 틀어요 그 다음에 놔주고 jump, jump, kick, twist, k i and k i and point. 앤아 가지고 오고 스탑 앤 여기서 손을 먼저 방가 방가 포인트 포인트 하시면서 무릎으로 바운스 시작 앤 원트 자 오른다리 먼저 나가시면서 원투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방향전환 쓰리 포 오케이 다시 시시시작 앤원투앤 쓰리 포 오케이. Okay. 한 번만 더해 볼게요. 5 6 7 8 and 1 2 3 4. 오케이. 다시 여기 슈퍼맨 자세로 돌아오고 들어가 볼게요. 시 C C 하. 2 3 네. 딱 갈다. 붐킥 and 킥. 다운 틀고 다운. 1 투 시티 다다닥 여기는 빠르게 들어가셔야 돼요. 트위스트 다다단 엔 킵고 붐붐붐 붐까지 처음부터 한번 여기까지 쭉 정리해서 와 볼게요. 처음부터 드럼 비트 둠 두두두두둠 들어가는 데부터 파씨7 에이 둠 두둠 두두둠 시작 하 하, 하, 하 포인트 앤아킥 다운 점프 에아 슈퍼맨 슈퍼맨 앤 바운스 바운스 다카닥 앤 푹푹푹푹 틀고 다운 원투 쓰리 다다다후앤아원투앤 쓰리 포 오케이 일단 이 상태로 계속 오시면서 바운스를 계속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 번만 더 천천히 해보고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천천히. 준비. 와! 씩. 천천히. 빠, 씩. 세븐, 에잇, 둠, 두둠, 두둠. 시작. 원, 투, 쓰리, 포. Five and six, seven a n 하 e and one, t n 아둘세네딱가다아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다음에 한번 음악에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음악을 주세요.